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포투 신간이 발매됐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공신력 끝판왕입니다. 오늘은 뮌헨의 케인 영입 2차 제안, 김민재 훈련소 퇴소 후 뮌헨 메디컬, 토트넘 볼프스부르크 센터백과 개인 합의를 들고 나왔습니다. 먼저 바이에른 뮌헨의 해리 케인 영입을 위한 2차 제안입니다. 영국 데일리 메일은 4일 뮌헨은 케인에 대한 6천만 파운드의 초기 제안이 거절된 후 이번 주에 또 다른 입찰을 할 예정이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뮌헨은 8천만 파운드와 보너스 제안이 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과의 대화를 끌어낼 수 있을 거라 믿는다. 그들은 opening bid로 7천만 파운드에 조금 모자란 6천만 파운드와 애드온을 더한 제안을 건넨 바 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케인은 계약 만료 1년을 앞둠에 따라 복수클럽으로부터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대표적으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파리 생제르맹, 그리고 뮌헨이 존재했습니다. 현재로서 가장 적극적인 클럽은 뮌헨입니다. 앞서 독일 스카이 스포츠의 플로리안 플레텐베르크는 지난달 27일 지난 며칠 동안 뮌헨과 케인 사이에서 새로운 논의가 진행됐다. 케인의 입장은 이번 협상에서 매우 긍정적이었다. 케인은 이번 여름 토트넘을 떠나 해외로 이적하게 된다면 뮌헨으로 이적하는 것이 목표라고 전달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뮌헨은 케인이 그린라이트를 켜자 곧바로 오퍼를 넣었습니다. 복수 매체에 따르면 6천만 파운드에 상당의 초기 제안을 건넸습니다. 하지만 레비 회장이 즉시 거절하면서 물거품이 됐습니다. 뮌헨은 그칠 생각이 없습니다. 레비 회장이 요구하는 1억 파운드에 더욱 가까워진 8천만 파운드의 보너스를 준비 중입니다. 제안은 이번 주 내로 전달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김민재의 뮌헨 메디컬 테스트 계획입니다. 유럽 이적시장 전문가 파브리시오 로마노는 3일 김민재는 이번 주에 뮌헨 메디컬 테스트를 받을 예정이다. 현재로서 수요일로 예정되어 있다. 뮌헨은 그 직후 나폴리로부터 buyout 조항을 발동할 것이다 라고 알렸습니다. 해당 소식에서 바로잡을 것이 있다면 수요일에 메디컬 테스트를 진행할 수는 없습니다. 김민재는 지난달 15일 기초 군사훈련을 받기 위해 논산훈련소에 입소했습니다. 그리고 논산훈련소 홈페이지에 행사 일정 안내표를 보면 6일 목요일에 퇴소합니다. 어쨌든 로마노가 전하고 싶은 바는 김민재가 이번 주 내에 이른 시일 내에 메디컬 테스트를 진행한다 라는 것입니다.
김민재는 시즌 종료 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파리 생제르맹, 뉴캐슬 유나이티드 등으로부터 러브콜을 받았는데요. 행선지는 끝내 뮌헨으로 결정됐습니다. 독일 스카이 스포츠의 플로리안 플레텐베르크는 29일 김민재는 확실히 뮌헨에 입단하기로 결정했다. 뮌헨은 많은 협상 끝에 김민재와 그의 에이전트를 설득했다. 메디컬 테스트는 군사훈련 수료 이후에 진행된다 라고 작성한 바 있습니다. 로마노의 소식에 따르면 김민재는 이번 주 내에 메디컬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뮌헨도 그 직후 buyout을 발동할 계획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던 오피셜도 머지않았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토트넘의 센터백 영입 임박입니다. 네덜란드 데 텔레그라프의 마이크 베르바인은 4일 미키 판더펜은 토트넘과 2028년 6월까지의 개인 조건에 합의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더불어 영국 미러의 존 크로스는 토트넘은 볼프스부르크 수비수 판더펜의 이적료로 3천만 파운드에 계약할 예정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판더펜은 이번 여름 토트넘에 합류하기로 합의했으며 이제 두 클럽은 최종 세부 사항을 마무리해야 한다. 현재로서는 판더펜이 토트넘으로 이적할 준비가 됐다고 이해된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토트넘은 왼발 센터백이 필요했고 볼프스부르크의 판더펜으로 낙점했습니다. 네덜란드 국적의 센터백 판더펜은 지난 2021년에 볼프스부르크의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2022-3 시즌에 완전한 주전으로 도약했습니다. 분데스리가 전체 34경기 중 33경기를 소화하며 수비를 책임졌습니다. 토트넘에 딱 필요한 자원입니다. 판더펜은 193cm의 장신에도 빠른 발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시속 35km를 기록했습니다. 이에 스피드와 피지컬 능력을 토대로 지상경합, 후방 커버 등에서 장점이 있고 위치 선정이나 라인 조율 등 수비 지능 자체도 좋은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후방 빌드업이 가능한 왼발잡이라는 점에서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토트넘은 빠르게 움직였고 판더펜과 개인 합의를 이뤄냈습니다. 2028년 6월까지 5년 장기 계약입니다. 남은 건 이적료 합의입니다. 예상 이적료는 3천만 파운드 수준으로 적정한 금액대로 형성됐습니다. 흘러가는 분위기로는 원만한 합의가 예상됩니다.